김광수 전라북도 정무수석이 음주 사고를 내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지위 고하를 막론한 잇단 비위에 공직사회를 바라보는 도민들의 시선이 따갑습니다. 안승길 기자입니다.
민선 팔 기 김관영 호 초기 영입 인사로 지난 일 년 정무 진용을 이끌어온 김광수 전라북도 정무수석. 국회의원을 지낸 김 수석이 음주운전을 하다 접촉사고를 내 경찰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. 김 수석은 휴일 밤 열한 시 사십 분쯤 전주시 효자동의 한 도로에서 마주오던 승용차와 부딪히는 사고를 냈습니다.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현장에 출동한 경찰이 김 수석의 음주운전 사실을 확인했습니다. 김 수석은 당일 저녁 지인들과 술자리를 마친 뒤 혼자 귀가하는 길에 사고를 낸 거로 파악됐습니다. 김 수석은 KBS와 통화에서 장시간 대리기사가 잡히지 않아 잘못된 판단을 했다며 거듭 반성한다고 해명했습니다.
면목도 없고 뭐라고 예. 뭐 할 말이 없어요. 브레이크가 밀린 것 같아요. 너무 답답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네.
경찰은 김 수석과 상대 운전자를 불러 정확한 사고 경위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. 김 수석이 직접 김 지사에게 이 사실을 보고한 가운데 징계 조치 등이 이뤄지긴 어려울 거로 보입니다. 김 수석의 일 년 임기가 이달 말이면 끝나기 때문입니다. 불과 석 달 전 음주운전을 하면 최고 해임까지 가능하도록 징계 수위를 강화한 전라북도로선 입장이 난처한 상황. 김 수석은 한편 이천십팔 년 국회의원 당시 음주운전 처벌 강화를 골자로 한 윤창호법 공동 발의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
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블랙홀 조국 대응에서 민생을 해방시켜야 합니다.
KBS 뉴스 안승길입니다.
민생 경제를 살리고.